날아갔죠? 그걸로 어떻게 잡는 거야, 벌레? 거기 있죠? 그걸로 어떻게 잡아, 라이라? 되지.
<laughs> 신발로 떼찌 할 거야?
벌레가
안아줘야 돼?
쭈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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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쭈
쭈쭈쭈. 어, 벌레.
띠
됐어, 벌레?
버크 버크
밖에 있지? 여기 또 있다, 벌레.
버크.
밖에 있어? 괜찮아. 밖에 있어서 괜찮아. 라일이 물 틀 줄 알아, 이제? 딸기가 났다가 없어졌다가
살이 저절로 없어지는 거야.
동물들이 와서 먹고 가는 것 같아.
먹는 건가? 그냥 살이 없어.
응, 와서 짹짹이랑 어, 토끼도 와서 먹고 그러나 보다.
뭔가?
이런 거 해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어, 아침이라 사람이 좀 덜 있네, 확실히. 이럴 때 쇼핑을 해야지. 옷이 뭐 있나? 여기 옷이 맨날 큰 사이즈밖에 안 남아있어. 쬐끄만 사이즈. 스몰 있네? 오, 그래. 이게 필요했는데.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. 옷도 샀고, 라일이가 좋아할 만한 책가지들을 좀 사면 좋을 것 같은데, 음, 라일이가 책을 많이 안 봐가지고, 어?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은데? 뭐가 딱히 딱 오는 게 없구만. 요런 것도 책을 하나 좀, 응, 놔두면 좋을 것 같은데, 요런 책 같은 거.
저런 거 해놓으면 이쁠 것 같은데 집에. 지금은, 지금 하기에는 좀 오바스러운 게 있긴 하지. 배가 고프니까 일단 좀 먹고 움직여야지. 이게 핫도그하고 콜라가 일 점 오 불밖에 안 해요. 진짜 싸죠? 이번에는 이케아에서 좀 살 게 있어서 이케아를 좀 왔습니다. 이쁘게 꾸미고 싶은 욕심은 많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히 버짓을 설정을 해야 되니까 너무 오버해서 하면은 또 끝도 없으니까. 그릇도 지금 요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, 음, 이 색깔은 좀 너무 튀는 것 같고 이게 제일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. 약간 베이지에다가 핑크 좀 섞인 느낌? 어, 요거는 하나 사가야겠어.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음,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하나랑 이렇게 해가지고 겹치고, 그 이렇게 식기? 칼이랑 포크랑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정리해 놓을, 이렇게 말아 놓을 수 있는 거? 그거랑 옆에 이렇게 딱 놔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음. 여기에다가 과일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쁠 것 같은데 괜찮네? 십오 불? 요거 하나 사가야 되겠네. 요런 것도 소품으로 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
마구잡이로 사는 것보다 나중에 실제로 쓸 수 있는 것들을 좀 사는 게 효율적이니까 여기 찬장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꾸미면 이쁠 것 같은데, 아, 될라나? 파스타도 이렇게 넣어놓고 욕심인가? 이런 쿠션도 좀 있으면 좋은데 값이 꽤 나가네. 이게 속 따로 쿠션 따로 파니까 은근히 두 개 다 사면은 값이 꽤 나갑니다. 이거 꽃 예쁘다. 이렇게 꾸며도 이쁘네. 얘도 색깔이 괜찮아 보이네. 아, 고민이네. 이게 어느 정도 이게 뭐 컨셉을 좀 맞춰야 돼가지고 아무거나 막 사기는 좀 그렇고 빅픽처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큰 그림. 음, 조명도 참 이쁜 게 많은데 조명을 바꾸는 건 너무 좀 오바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음, 조명을 일단 좀 배제하고 이런 거에 또 데코로 하면은 좋겠다만 이것도 보류. 벽에 장식할 것들도 좀, 어, 몇 개 사가야 되는데, 어, 집에 몇 개 사둔 게 있으니까 일단 부엌에 좀 놓을 것을 좀 보고, 음, 요런 거 해놓으면은 귀엽긴 하겠다. 이런 테이블이나 데스크에 놓을 소품들도 좀, 어, 필요한데 이쁜 게 뭐가 있나. 여기에 들어갈 예, 이쁜 통도 좀, 음, 봐야 되는데 이왕이면 밝은 색이 좋으니까 얘 괜찮으려나?
지금 대충 컨셉을 약간 그 내추럴 원목 느낌? 그래서 다 약간 이 색, 요런 색깔로 요렇게. 그래서 약간 자연주의 느낌으로 플랜트도 그런 위주로 샀고, 요거는 욕조에 넣을 거랑 그냥 요런 잔디 좀 사고, 뭐 일단 일 차로 해보고 필요하면 더 사든지 해야겠어요. 오늘은 일단 요 정도만. 여기는 창고방입니다. 어, 여기에 지금 스테이징 할 것들을 좀 이렇게 펼쳐놨어요. 최근에 여기저기서 좀 사왔는데, 음, 이케아에서도 사오고 홈센스, 코스트코 뭐 두루두루 많이 사왔습니다. 지금 보면은 그냥 이렇게 좀 꾸밀 조화랑 장, 쟁반 같은 거, 그리고 저 뒤에 이제 커피바라고 이렇게 사인도 사놓고, 뭐 이렇게 책 같은 거 올려놓을 거치대, 요거는 이제 빼진, 아직 빼진 않았는데 뭐 이렇게 문구가 적혀 있는 그 요런 프레임에 넣을 수 있는 것들을 샀고, 저런 걸 좀 많이 샀어요. 저희 집에 아무래도 프레임 같은 게 전혀 없다 보니까 좀 이렇게 홈 필링 줄 수 있는 그런 거 좀 하려고 샀고, 어, 식탁에 음, 둘 그릇들이랑 요거 뭐 이렇게 과일 같은 거 담아 놓을, 음, 바구니, 바구니? 그릇 같은 거, 그리고 이거는 화장실에 거치할 <clears throat> 타올, 이거는 부엌에 이렇게 펼쳐 놓을 음식 책자, 그리고 요런 거, 이거 좀 부엌, 부엌 쪽에다가 이렇게 놔둘, 어, 음료 스파클링 와인 비스무리한 거, 그리고 이쪽에는 저 왼쪽 거는 이 정문 앞에다가 밖에 이렇게 놔두려고 샀고, 그리고 얘도, 음, 여기저기 좀 걸어 두려고 샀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벽에 거치할 캔버스들 뭐 이렇게 세트로 하나, 그리고 얘도 세트로 이렇게 뒤에 있는 것들 있고, 이거는 박스인데 오피스 방에다가 책장이 비어 있으면은 허전하니까 좀 채워 넣을 것들 샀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류함 같은 거 박스랑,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샀고요.
여기 스키가 남아 도는데 요 스키를 뭐 한 여기 벽이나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두고, 약간 이 방은 지금 창고방으로 쓰고 있는데 또 운동하는 방으로 좀 꾸밀 예정이라서 저 스키도 같이 여기 벽에다 걸어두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음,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일 차로 산 물건들이고 이제 이 차로 일 차 한번 다 한 다음에 분위기 봐가지고 또 거기에 맞는 것들 추가로 좀 사가지고 해볼 예정이에요. 이게 스테이징이, 어, 사람을 쓰면은 돈이 되게 비쌉니다. 거의 애지간한 집 조금 스테이징 하는데 한 이천 불은 넘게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절약하면 좋잖아요. 그리고 이런 저희 집이 원체 이런 막 꾸며놓은 게 없기도 하고 해서 되게 심심한 집인데 뭐 이참에 그냥 겸사겸사 좀 이쁘게 꾸밀 겸 해가지고 제가 셀프 스테이징을 하려고, 어, 시도를 중입니다. 이쁘게 나올진 모르겠는데 그래도 여러 책이나 인터넷 같은 거 좀 참고해가지고, 음, 좀 최대한 이쁘게 해보려고 해요. 어, 목표 금액은 한 천 불 안에서 끝내는 걸로. 그러면 나중에 또 이사 갈 때도 활용할 수도 있고 뭐 하지 않을까. 그리고 저희 집 꾸민다 그냥 생각하고, 음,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지금까지 산 거가, 산 거로는 한, 한 오백 불 정도 쓴 것 같아요. 나머지 오백 불 정도는 이제 차차 또 채워가면서 부족한 거 사고. 근데 요 정도만 해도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. 최대한 집에 있는 거 많이 활용하려고, 어, 그러고 있습니다. 집에 있는 게 이, 소품이 있긴 있는데 저희가 안 꺼내놨어요. 음, 안 꺼내놓은 것도 많고, 음, 애가 자꾸 막 만지고 그러니까 잘 안 꺼내놨는데 일단은 뭐 한번 해보고 또 중간에 한번 중간중간 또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림이 나오네요. 예쁜 것 같아요. 음. 음. 자, 액자에 다 넣어놨고요. 귀엽죠? 요 왼쪽 거는 지금 라일이 놀이방에 넣을 거고, 요쪽 거는 라일이 잠자는 침대방에 넣을 겁니다. 그리고 요 밑에 것들은, 음, 고민인데 뭐 화장실이든 아니면, 음, 저희 안방이든 어디인가 써볼 예정이에요. 아마 화장실이 가지 않을까 싶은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저 안에 포스터들은 아마존에서 샀고 액자는 이케아 거, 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포스터는 아마존, 액자는 이케아. 음, 마음에 듭니다. 되게 귀여워요. 왜 진작 이런 거 안 했을까? 이놈들이 딸기를 먹어치운 범인이구만. 오늘은 짬이 나가지고 요거 좀 달아보려고 합니다. 여기랑 어, 뭐 달 수 있는 거, 벽에 달 수 있는 것들은 좀 미리 좀 달아보려고, 느낌 좀 보려고. 짠! 여기도 다 완성입니다. 어, 확실히 해놓으니까 뭔가 풍성하네. 딱 들어오면은 원래 진짜 휑 했는데 이렇게 뭔가 딱 아기 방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니까 확실히 이뻐요. 음, 이걸 해놓으니까 방이 확실히 꽉 찬 느낌이네요. 그전에는 휑했는데 그림이 엄청 크네.